안녕하세요, 삼 분컷입니다. 맥북 프로 십사 인치 언박싱 지금 시작합니다. 맥북 로고 크. 와, 진짜 박스만 보아도 이쁘네요. 지금 공개합니다. 클로즈업. 크 맥북 포장 종이를 까볼까요? 놀라셨죠? 초보라 그래요. 맥북 진짜 이쁘네요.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와 색상 비교. 무엇이 무엇이 맥북일까? 다음으로 가볼까요? 맥세이프 충전기가 들어있고요. 맥북의 착. 오, 잘 안 빠져요. 충전기하고 설명서가 보이네요. 충전기도 종이 포장이네요. 충전기에 애플 로고 보이시나요? 히읗히읗히읗. 설명서하고 보증서, 같은 종이 쪼가리 두 장, 애플 스티커 두 장, 애플 로고가 검정으로 이쁘네요. 완벽한 애플 환경이랍니다. 끝.